자, 어, 이제 그러면 카드 리뷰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 카드는요, Alchemy 투 어, 라는, 어, Alchemy 투 카드 덱인데요. 어, 기존에 이제 Alchemy라는, 어, 카드가 미리 원래 나왔었었나 봐요. 나왔었는데 이번 이 카드, 지금 제가 가지고 있는 카드는 Alchemy 투, 어, 카드입니다. 어, 이 카드는요, 어, 저희 유캔매직 구독자 밀러님께서 저에게 선물로 보내주신, 팬 선물로 보내주신 카드고요. 어, 그래서 이 카드를 한번 여러분들께 한번 소개해 드릴까 합니다. 제가 지난번에 이제 이 개봉하는 거를, 어, 영상을 찍어서 보여드렸었는데, 그때는 제가 이 카드를 사용해 보지도 않았고 이 카드에 대해서 정보를 잘 모르기 때문에, 음, 리뷰를 안 해드렸었는데, 지금 제가, 어, 간략하게 이 카드에 대한 정보도 수집을 했고 저도 사용을 해봤으니까 여러분들에게 이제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알케미덱 투입니다. 이 카드는, 어, 만 이천 원, 만 오천 원 정도 했던 카드 같고요. 어, 가격이 막 엄청나게 비싼 카드까지는 아니에요. 엄청나게 비싼 카드까지는 아니고, 어, 요 카드는 천구백칠십칠 년대, 어, 그러니까 천구백칠십칠 년도쯤에, 어, 창설되어서 활발한 활동을 했던 팀 알케미라는, 어, 팀이 있었다고 합니다. 어, 이 팀은 주로 고딕 혹은 판타지 양식이 들어간 디자인을 주로 해왔다고 하는데요. 약간 이런 느낌인 거죠. 이런. 어, 이번, 그런데 이제 이번 알케미덱 투에서는, 어, 이제 모든 카드 한 장 한 장, 어, 그 모든 카드들을, 어, 팀 알케미가 직접, 어, 오리지널로, 어, 디자인하고 만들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 카드의 특징은, 어, 어둡고 장식적인 고딕의 색채가 물씬 풍기는, 어, 카드라고 합니다. 어, 약간 이렇게 보시면, 음, 굉장히 좀 약간 카드 케이스 자체에서 뭔가 좀 화려할 것 같다라는 느낌이 좀 있어요. 자, 디자인 살짝 보여드릴게요. 이게 해골이, 해골이 딱 이렇게 크게 그려져 있고요. 어우, 무섭게 생겼어요. 자, Alchemy, 어, 이렇게 써있고, 이거 알케미 덱 투라고 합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옆에 이렇게 생겼고, 여기도 뭐 해골 같은 게 있어요. 해골 같은 게 있고, 그리고 이제 카드 이제 뒷면인데, 어, 보통은 이제 카드 케이스에 보면 이제 카드 뒷면이 디자인이 되어 있는데, 여기는 카드 뒷면이 아닌 이렇게 자기 카드들이 뭐가 들어있는지 그냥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들어있고, 바닥엔 이렇게 생겼고요. 왜 여기는 흰색으로 했는지 모르겠어요. 똑같이 이런, 어, 어두운 톤을 했으면 더 이뻤을 텐데 흰색을 넣었네요. 어, 이 알케미 덱을 보는 방법이 두 가지 관점이 있어요. 하나는 해골로 보이고요. 하나는 어떤 미녀가 보인다고 해요. 한번 볼까요? 자, 여러분, 어, 잘 한번 집중해서 한번 봐보시, 봐주시길 바랍니다. 여기 보시면, 어, 어떻게 보면 해골이 보이죠? 그냥 크게 보면 해골인데 여기가 얼굴이라고 생각하고 한번 봐보세요. 그러면 미녀가 보이나요? 여성분이 한번 보이나요? 여성분이 보이죠? 얼굴, 머리, 여기 목 해가지고 미녀가 보이죠? 그래서 오, 어떻게 보면 해골, 어떻게 보면 이렇게 미녀가 보이는 오, 그런 알케미덱 케이스의 특징이 있네요. 오, 그렇구나. 한번 이 카드를 개봉해 보도록 할게요. 알케미덱 투 어, 리뷰 중입니다. 어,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지금 들어오신 분들은 좋아요 그리고 구독 부탁드릴게요. 지금은 카드 리뷰 중이고요. 이거 마치면 제가 또 마술도 보여드리고 마술도 알려주는 어, 마술 강좌 시간도 있으니까요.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 알케미 덱입니다. 알케미덱. 자, 이제 알케미 덱을 한번 개봉해 봤는데요. 보시면 <coughs> 보시면 이렇게 카드가 어, 여기 카드 케이스의 메인 그림과 똑같은 해골 그림이 카드의 뒷면입니다. 어, 보통은 어, 보여드리자면 카드 뒷면이 이렇게 생겼잖아요. 그렇죠? 이제 하얀색 border 부분이 있고 border 부분이 있고 이제 디자인이 있고 이런, 이런 식으로 제작이 되어 있는데, 이 카드는 굉장히 특이하게 어, 이제 border도 없고 뒷면이 이렇게 one way입니다. 이걸 one way 한 방향에 있는 카드라고 하는데요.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한 방향으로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그쵸? 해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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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골. 그래서 이 카드의 단점이라고 한다면 one way 카드여서 한 방향으로만 그림이 있잖아요. 그래서 카드를 뒤집거나 하면은 티가 납니다. 돌려놓거나 하면은 이제 약간 좀 보기가 좀 불편하다는 거예요. 뒤죽박죽 되어 있다는 거죠. 어, 카드가 뒤죽박죽 이렇게 섞여 있을 수가 있어요. 보면 이렇게 잘 나가다가 갑자기 또 이렇게 뒤집어져 있죠. 그래서 이거를 계속 한 방향으로 바꿔줘야 된다는 좀 불편함이 있습니다. One way 카드예요. One way 카드고요. 어, 이제 어, 알케미 카드는 이렇게 one way 카드고요. 그래서 이제 패닝이나 이런 거 했을 때 어, 이렇게 그냥 검은색만 나오는 것 같아요. 검은색만. 여기 보이시나요? 검은색만 되어 있고요. 오, 앞면. 오, 이건 좀 이따가 소개해 드릴게요. 앞면이 아주 화려하네요. 그쵸? 앞면이 굉장히, 굉장히 화려합니다. 어마어마하게 화려해요. 그쵸? 완전 알록달록합니다. 앞면은 그렇고 뒷면은 이제 border가 없기 때문에 그냥 아예 검은색 카드다 보니까 다 그냥 시꺼먼 검은색이다. 이렇게 어, 알아주시면 될 것 같고요. 어, 그리고 이 카드는요, 에어 쿠션으로 마감이 되어 있는 카드예요. 이게 바이시클에서 만든 것 같아요. 한번 확인해 볼까요? 어, 이 카드는 네, 바이시클을 제작하는 유나이티드 플레잉 카드 컴퍼니에서 만든 카드입니다. 그래서 어, 에어 쿠션도 되어 있고요. 바이시클과 좀 약간 비슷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바이시클과 비슷하고 바이시클보다는 근데 좀 아무래도 이게 고가의 카드이다 보니까 좀 재질이나 이런 게 좀, 좀 더 깔끔한 것 같은 느낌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느낌은 비슷하지만 약간 이제 좀 이렇게 카드에 이렇게 커팅 부분들이 좀 매끄럽다고 해야 되나요? 그런 느낌이 좀 있고요. 어, 이 카드의 이제 앞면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앞면, 앞면. 와, 진짜 카드가, 어, 제가 아까 설명해 드렸지만 이 팀 알케미라는 곳에서 이 카드 한 장 한 장을 다 본인들이 직접 디자인했다고 하는데, 아, 정말 어마어마합니다. 자, 구 스페이드인데, 와, 구 스페이드. 와, 구 스페이드를 이렇게 복잡하게 만들 수 있을까요? <laughs> 완전 구 스페이드, 이렇게 뭐 천사가 있고 뭐 스페이드가 있는데요. 제이 클로버, 제이 클로버, 뭐 무슨 여전사, 여궁수가 이렇게 활을 들고 있는 모습. 왕족 카드가 아닌 것 같아요. 조커 카드입니다. 조커. 조커 카드, 조커 카드. 그리고 팔 클로버. 팔 클로버 여러분 이렇게 생겼어요. 팔 클로버. 팔 클로버 이렇게 생겼고요. 그리고 삼 다이아몬드 이렇게 생겼고요. 이제 이 알케미 덱의 특징이라고 그런다면 이제 카드가 하나하나 하나 전부 다, 어, 디자인이 각각 다 다르게 돼 있어요. 똑같은 디자인이 없이, 원래 보통은 이제 카드가 거의 비슷하게 생겼잖아요. 근데 여기에는 카드 기존의 모양 플러스 이제 따로 디자인이 더 배경이 있습니다. 배경이 있는 카드예요. 어, 콤플렉스님께서 말씀해 주신 것처럼, 음, 콤플렉스님께서 말씀해 주신 것처럼 이 카드 페이스 부분이 one way입니다. 또 그래서 마찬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렇게 보면은 이렇게인데 이렇게 하면 또 이제 앞뒤가 똑같지 않다는 거죠. 돌려도 똑같지 않고, 다른 카드들은 예를 들어서 이 카드 같은 경우는, 아, 이거 칠, 칠 스페이드니까 그러네요. 자, 삼 스페이드 같은 경우는 이렇게 하나 이렇게 하나 거의 비슷하잖아요. 그런데 이제 이 카드들은 이제 그림이 안에 배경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좀 다를 수가 있다라는 점. 그리고 다른 카드도 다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오, 굉장히 디자인이 화려합니다. 와, 이게 무슨 하나의 작품, 뭐 그림 작품을 하나 보는 것처럼 배경이 이렇게 꽉 차 있어요. 그림이. 와, 이렇게 꽉 차 있습니다. 어, 스페이드 모양이 굉장히 궁금한데, 와, 킹 카드. 킹은 무슨 해골이 있네요. 해골, 해골 그림. 해골 그림이 이렇게 있네요. 그렇죠? 그리고, 자, 와, 이거 엑스트라? 이것도 뭐 조커 카드 비슷한 것 같은데, 어, 뭐 굉장히, 오, 신기하게 디자인이 된 카드 같아요. 이렇게 짜자자 가다가 한번 에이스 스페이드 찾아볼게요. 오, 하트가 굉장히 이쁘네요. 에이스 하트. 어, 에이스 하트 카드. 그리고 와, 스페이드. 이게 스페이드네요. 근데 생각보다 스페이드가, 어, 조금 심플하네요. 다른 카드들에 비해. 다른 카드들 굉장히 화려하게 제작을 했는데 다른 카드들에 비해서 조금 약간, 어, 그냥 so so, 그냥 심플한 것 같다. 뭐 약간 화려하지만 다른 카드들에 비해서는 심플한 것 같다라는 느낌. 그리고 이렇게 카드들이 쭉쭉쭉 있고요. 와, 이렇게 조커 카드. 어, 조커 카드. 또 다른 조커는 또 이렇게 생겼네요. 조커도 다 다르게 생겼어요. 어, 이 카드의 특징이, 어, 확실히 다 나타나는 것 같아요. 각 카드마다 하나하나의 디자인이 돼 있고 똑같은 카드는 존재하지 않다. 그렇게 알아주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사실 제가 지금 이 카드를 어, 지금도 만져봤고, 그리고 이제 뭐야 지금 여러분들에게 이제 리뷰하려고 만져보기도 했고, 제가 이거를 선물 받았을 때 또 이제 방송 마치고 뜯어서 한번 사용을 해봤는데, 카드의 재질은 정말 좋아요. 카드의 재질은 정말 너무나도 좋은 알케미 덱인데, 어, 하지만 이걸 좀 마술로 쓰기에는 카드가 너무나도 화려하고 좀 마술의 집중도가 좀 떨어질 수 있는 부분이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개인적으로 들었고요. 그리고 이제 너무 <laughs> 어, 이게 마술 카드 느낌이 좀 안 나요. 그냥 약간 타로 카드 같은 느낌이랄까요, 여러분? 타로 카드 아시죠? 타로 카드. 타로 카드처럼 어, 각각의 이제 카드마다 디자인이 다 하나씩 되어 있는데, 이제 카드 모양 플러스 이제 뒷 배경이 있다 보니까 어, 굉장히 좀, 음, 이쁘지만 마술할 땐 좀 불편할 수 있을 것 같다라는 점이 좀 이 카드의 단점인 것 같습니다. 카드의 백 역시, 카드의 백 역시 어, one-way back이어서 이렇게 한 방향이죠. 이렇게 이렇게 하다가 만약에 한 장이 이렇게 거꾸로 돼 있다 하면 이렇게 티가 난다는 거죠. 물론 이걸 이용해서 one-way를 이용해서 이제 관객이 고른 카드만 이렇게 거꾸로 뒤집어 놔서 어, 맞추는 고른 카드 마술, 고른 카드를 맞추는 마술을 할 수도 있지만, 어, 이제 알케미 덱이 좀 약간 마술하기에는 좀, 어, 제가 생각하기엔 부적적, 부적합한, 어, 마술하기엔 좀 부적합한 카드가 아닌가라는 생각을 개인적으로 합니다. 대신에 이제 아무래도 카드 한 장 한 장마다 디자인이 굉장히 화려하고 이쁘게 되어 있고, 어, 그렇기 때문에 뭐 수집용이나, 어, 이런 디자인 카드를 좋아하시는 분들에게는, 어, 나쁘지 않은 카드 같습니다. 하지만 마술을 할 때 쓰기에는 조금 아쉬운 카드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고요. 제가 생각했을 때는 이 카드 자체가, 음, 마술을 하는 사람들을 위해서 만들어진 게 아니라 카드를 수집하거나, 어, 디자인된, 어, 좀 특별한 카드를, 특별하게 디자인된 카드를 좋아하시는 분들, 혹은 이제 그 고딕 혹은 이제 빵, 판타지 양식의 디자인을 좀 원하시는 분들, 어, 그런 걸 좋아하시는 분들이 계시잖아요. 그런 분들을 위한 카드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알케미덱 투, 어, 카드였고요. 어, 리뷰를 이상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러분 좋아요와 구독 버튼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알케미덱 투 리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